겨울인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겨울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저도 방송을 끝내고 나서 김치전이나 만들어서 막걸리 한 잔 기울여 볼 생각입니다. 투표율 그래프의 모양새가 또 한 번의 2월을 예고하는 것 같아서 따따블 주말 73회차의 취중 분석을 조금 일찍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각설하고 일단 승무패 72회차 겨울인생의 채널 방송 2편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변함없는 구독과 좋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날에 편성된 마지막 대상 경기 8번 매치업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D조의 3, 4위 간의 경기고요. 한 가지 이슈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정팀 벤피카가 두 골 차이로만 승리를 하면 상대 공방률에서 앞서서 유로파 플레이오프로 벤피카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가능하겠습니까? 자, 우리는 여기서 이 부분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승무패 경기니까 승과 무와 패 이 가운데서 한 구간만 맞추면 됩니다. 제가 왜 두 골 차가 가져다주는 딜레마의 경기에서 이변 구간 선택을 좋아하냐면요. 후반 중반에 홈팀 찰츠부르크가 한 골 차로 지고 있어도 무리한 빌드업 전개는 하지 않겠죠. 그대로 끝나도 다음 스테이지는 보장되니까 말입니다. 자, 우리는 몇 점 차의 경우의 수만 알면 되지 몇 점 차까지 맞추어야 되는 게임에 베팅을 하는 것이 아니니까 말입니다. 원정 벤피카가 한 골 앞선 상황에서도 홈팀 찰즈부르크가 공격 전개를 할 생각이 없으면 무승부 구간은 아주 소원한 구간이 됩니다. 자, 8번 경기의 겨울인생의 선택은 기왕 망가진 거 3순위 그래프의 홈팀 찰츠부르크의 단통 패배 구간을 담아서 미쳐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9번 경기 G조 경기인데요. 꼴찌로 탈락이 확정된 츠르베나가 조 1위가 확정된 맨체스터 시티를 세르비아로 초대를 합니다. 2번 경기와 더불어서 또 하나의 friendly matchup이 성사되었습니다. 참 이런 경기들 올라오면 정말 난감합니다. 츠르베나의 전력이고 전술이고 나발이고 이야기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완전 군장을 차리면 분석이 의미 없는 another level의 매치업일 뿐일 테니까 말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상황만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 후에 3일 뒤에 크리스탈 팰리스와 홈 경기를 가집니다. 리그 17라운드죠. 지금 현재 맨시가 4위까지 떨어진 마당이니까 승고를 타이밍은 결코 아닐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와 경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또 3일 뒤에 피파 클럽 월드컵 우라와의 일전을 위해서 사우디아라비아로 떠나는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스페인으로 지금 넘어가 있는 피파 클럽 월드컵의 트로피를 가져와야 하는 맨체스터 시티로서는 우라와의 경기 또한 중요한 일전입니다. 자, 여기서 생각을 더 발전시키지는 않겠습니다. 펩 감독이 최선의 라인업으로 무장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B 라인업, 아니면은 육성군, 아니면 2군, 펩 감독의 선택은 선택의 여지는 아주 많습니다. 자, 설사 B 옵션의 출전 명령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맨체스터 시티의 패배까지 예상해 보려면 숨은 그림 찾기가 됩니다. 피파 클럽 월드컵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요. 이것도 아주 맨시로서는 아주 중요한 경기입니다. 지난 회차에서는 레알 마드리드가 우승을 했을 겁니다. 제가 한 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스페인으로 지금 챔피언 트로피는 넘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아마 영국으로 그 트로피를 가져오기 위해서 맨체스터 시티가 아주 사명감 높은 경기로 임해야 되기 때문에 이 우라와와 가지는 또 경기 또한 아주 중요한 일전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9번 경기의 겨울인생의 예상은 자, 1순위 투표율의 홈 츠르베나의 패배 구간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2순위 그래프가 자리 잡은 무승부 구간도 함께 방어해보려고 노력 중이지만 아직은 무승부에 투자할 그 베팅금의 합리적인 명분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밤에 좀 늦게라도 이 츠르베나와 맨체스터 시티의 이 일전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보겠습니다. 무승부가 상당히 찝찝한 구간이고요. 맨체스터 시티가 요즘 경기력 면에서는 어찌 보면 맨체스터 시티보다 츠르베나가 경기력은 좀 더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그 레벨 차이가 워낙이나 많기 때문에 맨체스터 시티가 당연히 승리를 하겠지. 하지만 츠르베나가 이 세르비아 홈에서 의외로 이 맨체스터 시티의 2군이나 6승군을 상대로 해서 무승부를 거둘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0번 경기로 가보겠습니다. 2조의 1, 2위 결정전입니다. 로마를 떠나기만 하면 명문가와는 멀어지는 라치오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정신 상태가 썩어 빠졌습니다. 이들의 생존 방식에는 1, 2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라도 잔치집에만 가고 싶어하는 축구 관종 같은 느낌의 라치오입니다.
변방국가로만 떠나도 또 다른 라치오로 변모하는 팀클래스고요. 축구 전술의 성지 스페인으로 향하는 라치오 선수들의 마음은 아주 평온할 듯 보입니다. 항상 기적을 바라는 고약한 버릇이 라치오의 루틴이지만 마드리드에서의 그 기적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일단은 사료됩니다. 하지만 단 하나, 아무리 오랜 세월을 거슬러도 변하지 않는 단 하나가 있습니다. 대상 경기들 중에서 72회차 대상 경기 14경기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라는 엄청난 리스크가 봉착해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지난 회차도 바르셀로나가 제가 가장 좋아 보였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정확하게 부러졌습니다. 그렇듯이 제가 가장 좋아 보였던 경기는 잘 부러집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겨울 인생이 지금 달게 받고 있는 이 단죄의 현장을 함께 하시지 않기를 기원을 해보겠습니다. 10번 경기의 겨울 인생의 선택은 1순위 투표율을 굳건히 지키고 있는 홈팀 AT 마드리드의 단통 승리 구간과 그리고 3순위 그래프의 원정 라치오 승리 구간을 동시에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11번 경기입니다. 2조의 또 다른 경기 셀틱과 페예노르트의 일전입니다. 오늘 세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friendly matchup이고요. 알크마르에게 내년 시즌의 챔스 티켓을 뺏길 상황까지 도래한 시점입니다. 페예노르트가 이 중요한 시점에서 스코틀랜드 원정 경기에 최정예 라인업으로 임한다면 정말 페예노르트 슬롯 감독의 정신세계는 진정 축구를 좋아하고 축구가 가져다주는 스포츠 정신의 진심인 감독으로 생각을 하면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과연 페예노르트가 클럽 랭킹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은 있지만 이 의미 없는 경기에 지금 중요한 리그 일정을 두고 스코틀랜드 원정에 최정예 라인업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스쿼드의 레벨은 분명히 페예노르트가 앞서기는 합니다. 은퇴 시점의 레전드들이 차분히 축구 인생을 정리하거나 빅리그에 뜻을 둔 특급 유망주라면 통과 의례처럼 스쳐가야 하는 셀틱이 항상 부족한 건 톱니바퀴 같은 조직력입니다. 하지만 기본 이상의 축구 재능은 소지하고 있는 셀틱인지라 페예노르트가 A 옵션이 아니라는 전제라면 저는 좀 더 공격적인 배팅 라인을 가져가 보고 싶습니다. 11번 경기의 겨울인생의 선택은 3순위 투표율을 형성 중인 홈팀 셀틱의 단통 승리 구간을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경기까지 왔습니다. 자, 14번 경기는 2위 포르투와 3위 샤흐타르 도네츠의 매치업입니다. 한 팀은 챔스 16강으로 또 한 팀은 유로파 플레이오프로 선회하게 되는 상황을 결정짓게 되는 매치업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바르셀로나가 앤트워프에게 패하고 어느 한 팀과 동률이 된다 하더라도 만약에 포르투가 바르셀로나와 동률이 된다면 상대의 승점에서 바르샤에 뒤지게 되고, 또 샤흐타르가 승리를 하게 돼서 바르셀로나와 동점이 되더라도 물론 상대 승점은 같지만 상대 공방률에서 바르샤를 따라잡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두 팀이 어떻게 이기든 간에 바르셀로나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두 팀은 이제 한 팀은 챔스에 남고 한 팀은 유로파 플레이오프로 가게 되는 그 선택만 남아 있습니다. 두 팀이 무승부를 거두면 포르투가 챔스에 남게 되고요. 샤흐타르가 챔스 16강에 안착하려면 승리 외에는 어떠한 수단도 없습니다. 포르투는 자국 리그에서 스포르팅 벤피카 브라가와 내년 시즌의 챔스 티켓을 획득하기 위해서 총성 없는 전쟁 중이죠. 스포르팅 벤피카 브라가와 거의 1점 차로 아마 따닥따닥 붙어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아마 챔스 직행 티켓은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이 부분도 포르투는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을 겁니다. 샤흐타르도 자국 리그에서 어떤 처해진 그 상황만 놓고 보면 포르투와 또진 깨진입니다. 결장자 명단은 쳐다볼 필요조차 없는 경기로 사료되면서 박빙의 경기 흐름은 두 팀 모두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유로운 영혼 샤흐타르 도네츠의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최근의 폼은 경기를 엎어버리고도 남음이 있겠지만 챔피언스리그에 특화된 팔색조 전술의 메카 콘세이상 감독의 지략을 샤흐타르 벤치가 넘어설 수는 없어 보입니다. 14번 경기의 겨울인생의 선택은 1순위 그래프의 홈팀 포르투의 승리 구간과 2순위 투표율에 안착하고 있는 무승부 구간을 함께 사이좋게 담아가 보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잭팟이 가능한 2월판 승무패 72회차 대상 경기들의 분석 영상과 함께 해본 겨울인생의 승무패 채널 방송이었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의 전용 채널로 방송되는 승무패 72회차 최종편은 내일 정오를 전후로 해서 업로드가 완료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아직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겨울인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All I've ever wanted was an ice cold me. All I've ever needed was an ice cold me.